프로세카 한섭에 드디어 산리오 콜라보가 들어옵니다. 콜라보 이벤트의 상세한 내용과 미리 알아두면 좋을 내용들을 정리해봤어요. 먼저 콜라보 이벤트 기간은 12월 5일부터 19일까지입니다. 이벤트 기간 중 처음으로 로그인했을 때 한정 아이템 헬로키티 사과를 하나 받을 수 있고 콜라보 기념 로그인 스토리를 볼 수 있습니다. 또 기간 한정으로 특별한 area가 열리고 산리오 캐릭터들이 프로세카 캐릭터들과 함께하는 area 대화들을 볼 수 있습니다. 콜라보 기념 가차도 열리는데요. 프로세카의 모든 캐릭터 26명이 산리오 캐릭터들과 1대1로 매칭이 된 카드들이 등장합니다. 그러면 4성부터 소개해드릴게요. 가장 먼저 피처링 헬로키티, 하츠네 미쿠, 라이브 의상과 헬로키티 머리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처링 폼폼프린, 텐마사키, 라이브 의상과 폼폼프린 머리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처링 마이멜로디, 모모이 아이리, 라이브 의상과 마이멜로디 머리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처링 포차코, 아오야기 토우야, 라이브 의상과 포차코 머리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처링 시나모롤, 오오토리 에무, 라이브 의상과 시나모롤 머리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피처링 쿠로미, 시노노메 에나, 라이브 의상과 쿠로미 머리띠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성 카드들입니다. 피처링 디어 다니엘, 호시노 이치카, 피처링 마룬 크림, 모치즈키 호나미, 피처링 슈가바니즈, 히노모리 시호, 피처링 키리미짱, 하나사토 미노리, 피처링 턱시도쌤, 키리타니 하루카, 피처링 위시미멜, 히노모리 시즈쿠, 피처링 코로코로 쿠리링, 아즈사와 코하네, 피처링 롤로매닉, 시라이시 안, 피처링 배드바추마루, 시노노메 아키토, 피처링 케로케로케로피, 텐마 츠카사, 피처링 우사하나, 쿠사나기 네네, 피처링 한교동, 카미시로 루이, 피처링 딩구리 데이즈, 요이사키 카나데, 피처링 코기뮈, 아사히나 마후유, 피처링 본본리본, 아키야마 미즈키, 피처링 리틀 트윈스타, 카가미네 린, 피처링 리틀 트윈스타, 카가미네 렌, 피처링 마이 스윗 피아노, 메구리네 루카, 피처링 냐니뉴냐뇽, 메이코, 피처링 아히루노 페클, 카이토. 콜라보 매칭을 보면서 왜 얘랑 얘랑 매칭이 된 거지? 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제가 일섭 이벤트 때 매칭 분석을 했던 영상을 고정 댓글에 놓을게요. 아키토 토우야를 합쳐서 배드독스가 된다던가 하는 걸 분석해놨거든요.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또 알고 나면 재미있는 게 이번 4성 카드들의 배경은 실제 산리오 테마파크에 있는 어트랙션들을 배경으로 하고 있거든요. 콜라보 카드들의 실제 배경도 모아놓은 영상을 고정 댓글에 해놨으니 같이 보시면 재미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버추얼 상점에서 콜라보 기간 한정으로 헬로키티 변신 의상을 판매한다고 합니다. 헬로키티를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내 두부 캐릭터를 키티로 변신시켜봐도 좋을 것 같네요. 이번 산리오 콜라보 관련 정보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콜라보 4성이 6개나 되는 데다 콜라보 2성도 엄청 많아서 원하는 캐릭터를 얻는 게 쉽진 않을 것 같은데 다들 원하시는 캐릭터 쏙쏙 뽑으시길 바랄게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